잘 봐. 이제 여기 범위에 있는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1과 3 사이 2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 해랑 이 해랑 조금이라도 겹쳐야 된다는 소리지. 이해돼? 한 부분은 어떤 실수라는 건 한 부분은 겹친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를 딱 써보면 지금 우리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색칠해서 1부터 3까지라고 돼 있는데, 근데 이제 얘가 이렇게 될 수도 있지. k-3부터 이렇게 k 플러스 2가 될 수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약간이라도 겹치거나 아니면 여기 k-3부터 k 플러스 2까지 여기가 약간 이렇게 겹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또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 구간 때문에 어떤 실수, 여기 어떤 실수 x라고 하면 여기 구간은 딱 만족하는 거잖아. 이거면 이거다. 맞지? 이해돼요? 그래서 어떤은 항상 조금이라도 겹친다고 생각해주면 되니까, 자, 이 k 플러스 2가 1보다 어떻게 되면 돼요? 얘는 색칠이 돼 있고 얘는 색칠이 안 돼 있으니까 같을 순 없죠? 같으면 안 겹치니까 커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k는 뭐보다 커야 되겠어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하나 나와죠? 이해돼?
네.
여기 또는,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여기 3이 k-3보다 이렇게 작아야 될 거 아니야. 맞죠? 얘는 뚫려 있고 얘는 합쳐 있으니까. 이렇게 돼야만 여기 살짝이라도 겹치죠? 그래서 k는 뭐보다 작아야 돼요? 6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야. 알겠어?
네.
자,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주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K는 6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커야만 조금씩 겹친다는 거. 오케이?
네.
자, 그럼 K 개수 한번 구해볼까?
2번.
얘에다가 얘를 뺀 다음에 그럼 7개가 나왔는데 거기다 1을 더 빼주면 되죠. 는이 없으니까. 그래서 답은 2번 이렇게 나온다는 거.
잠시만요.